30분 안 돼. 이전에 끝날 거예요. 빨리 하고 끝나고 가야 되겠지 뭐. 예, 그래서 요거는 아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나도 이걸 몰라서 사실은. 알면 여기 맞춰 살아야 될 텐데, 기술 자격의 등급 기준, 학력 등급 기준, 요 두 가지가 있어요. 그걸 꼭 아셔야 돼. 여기 보면은 보세요. 여러분들이 따는 게 기사나 산업기사야. 따면은 따자마자 초급을 줘요. 이거는 감리원 기준이에요. 감리원 기준을 옆에서 요 기사 자격증을 따면 돼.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번에 2회 때 신호기사, 3회 때 전기철도기사가 있어. 그리고 신호는 3회 때 산업기사가 3월 때 있어. 2회, 3회 여기 나눠져 있어. 전기는 3회 때 다 있어요. 전기철도 기사, 산업기사 다 있어. 아마 오전, 오후하고 다를 거예요. 그러면 오전, 오후를 같이 신청을 해. 어떤지 알아요? 이게 기사 문제, 산업기사 문제 어렵지 않아요. 산업기사는 떨어졌는데 기사는 붙어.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직 40년 이상 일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산업기사 따도 경력 8년 고급이잖아요. 더 이상은 못 올라가요. 이거 따도 이거 따도 똑같아요. 걱정하지 마라. 이거 땄다고 해도. 물론 이제 공기업 가는데 취업할 때는 좀 문제 있지만 이런 감리원 이런 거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 이거나 이거나 둘 중에 하나만 따면 돼. 근데 학생들은 5개, 6개 딸라 그러더라고. 그 취업에 약간 유리할 줄 몰라. 나는 딱 한 개 가지고 먹고 살아요. 실제로 써먹는 건 하나밖에 없어. 하나만 따고 다른 공부하셔야 돼. 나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하나만 딱 따면은 전기철도 하나 땄다. 다른 공부 안 하고 다른 거 공부하시라고. 놀고 싶으면 놀고. 어? 그것만 가지고 충분히 먹고 사니까. 맞죠? 그 다음에 여긴 철도는 여기 3년 경력. 철도의 순수한 경력이 3년이 있어야 된다. 만약에 경력 1.5개월 하면은 하면 내가 고급인데, 고급이단 말이야. 고급인데 3년을 못 채워서 1.5년 채웠잖아요. 그러면은 중급은 줘요. 중급은. 그 얘기예요. 이제 내가 이제 잘하면 해수 엔지니어인데 작년에 철도 일을 처음 시작했어요. 하니까 철도 직원이 하나도 안 왔어, 퇴직자가. 제가 가면서부터 이제 원래 해가지고 한 25명 지금 하고, 그 우리 오대영 대표가 나이 지금 젊어요. 50밖에 안 되는데 작전을 딱 잘 세운 거야. 한전 출신들을 협회 교육을 다 보낸 거야. 협회 교육 보내면 3주 교육 보내면 초급 준다 그랬거든. 기술사든지 기사든지 있는 사람 다 초급을 그래가지고 20몇 명을 만들어놨어. 그리고 우리 직원들 퇴직자들 이제 쭉 가서 그러니까 그거 합쳐서 이제 일을 따기 시작하는데 원래 그 사람들이 전기철도 시험 봐가지고 8명이 다 합격했어. 그러면 자기가 고급이면 고급, 특급이면 특급 회복하는 거야. 철도에 그렇게 회복돼. 아까 뭐 약간 껍데기지. 실적은 없지만은. 그래도 일은 할 수 있어. 그렇게 했어요.
그럼 저 철도도 취직 전 경력을 인정 안 해주죠?
예?
취직 전 경력.
취직 전요?
아니, 저 기사를 땄어요.
따기 전경력 인정해줘요.
전기를 해줘요?
왜? 저건 안 해주지만, 안전관리는 안 해주지만 이건 해줘요.
그럼 철도
감면 해줘요.
100%요?
예, 100% 해줘요. 지금 따더라도 옛날 거 있는 건 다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학력은 보세요. 옛날에는 초급밖에 안 돼서 석박사에도 초급밖에 안 줬어요. 지금은 고급까지 해줘요. 그래서 약간 석사만 하면은 초급이 나온다. 여러분들 무역하고 안 되면 2년짜리 석사를 가서 초급 받으면, 물론 뭐 가서 1년 근무하면은 초급 되지만은 그렇게 초급 는다. 예? 뭐 3년 더 하면은 중급까지 올라간다. 중급까지 돼도 5천 넘게 받아요. 어? 그래도 뭐 우리 학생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돼 있다. 비전공도 경력 교육을 받으면 경력 8년 이상 되면 초급을 준다. 이렇게 지금 내가 정리해놨죠. 그죠? 어? 경력 1년 채우는 게 어렵잖아요. 요걸 어떻게 하냐? 유지보수회사, 시공업체. 딱 반드시 참여 기술자로 들어가야 돼. 유지보수회사, 제가 근무했던 코레일테크, 조금 박봉이 한 3,000, 3,500 정도 돼. 가서 1년 근무하는 거야. 그러면 1년 딱 채우잖아. 그래, 1년 조금 넘게 근무하고 와가지고, 나 이제 감리 초급 이렇게 하면 되거든. 코레일테크에 지금 빈자리 많아요. 가면 돼, 졸업하고. 내가 다 얘기해 드릴게. 근데 시험은 봐야 돼. 그냥 필기 없이 그냥 이렇게 얼굴 면접만 보면 돼. 저거 비어 있는데 많이 있거든. 잘 안 가거든. 야간 근무도 좀 하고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철도공사하고 차이가 많이 나니까 철도공사 허드렛 일을 이 테크에서 하고 있거든. 그래서 좀 안 가려고 그러는데 그렇다 하는 거야. 내가 운정차량기지에 초급을 비상주 감리했는데 갔는데 거기 사무보조원 하는 여자가 여직원이 아줌마인데 40대 후반, 50대 초반인 거래. 토목 초급을 가지고 있더라고. 어떻게 했냐. 옛날에 토목 거기에 사무보조를 많이 한 거야. 몇 년을 한 거야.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이 당신 초급 만들어줄게 해가지고 만들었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유 그러면 토목에 쓰지 왜 했냐. 뭐 집이 멀고 이래가지고 이제 여기 왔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다음에 가면 토목에 이제 취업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시공이야. 감리 초급이면 진짜 좋은데 시공이다 보니까 조금 사용하기 좀 불편한 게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를 내가 일부러 넣어놨어요. 요거는 시공 분야야. 이거 참고라고 내가 넣어놨는데 시공 분야는요 합쳐가 있었어요. 요거는 자격증, 학력 그러는데 보세요. 초급은 시공은 예? 산업기술 이상 기능사 양성교육. 기능사 맡아도 시공은 참 학사 있잖아요. 여러분들 졸업하면은 바로 초급 나와. 시공. 요거라도 받아놔야 돼. 어디 가서 나 시공 초급 있으면서 할 수 있거든. 요거 있는 거 얼마나 차이가 있는 거야. 요거 요렇게. 그 다음에 일반 학사 나와 경력만 4년 있으면 초급죠. 내 친구 조달청에서 퇴직했는데 부인이 작년에 기능사를 따가지고 나한테 왔어요. 내가 이 일도 안 할 때야. 어떻게 기능사 땄냐 이렇게 자기 뭐 여동생 남자가 남편이 뭐 전기 회사인데 이거 따면은 돈 준다고 따라 그래가지고 혼자 공부해가지고 근데 신랑이 조달청에서 전기직을 했으니까 공부 좀 하고 이제 실기는 여기 학원에서 한 달 공부했다더라. 그래 땄어. 그래가지고 뭐 받았냐니까는 시공 초급을 받았다 그러더라고. 그 어떻게 했냐 이게 업체 맡겨놓고 한 달에 50만 원씩 받는다 그러더라고. 50만 원이 뭐 얼마예요 그게. 그래 내가 저 작년에 신호 초급 교육 가래가 신호 초급 받아봤어요. 근데 아까 감리를 보내려니까 6년이 필요한 거야. 요 앞에 있는 것처럼 감리 기능사는 감리 6년이 필요해. 그래서 그게 조금 기능사는 6년이 필요해. 그래서 기능사 따지 말고 6년 말고 돈 좀 투자해가지고 석사를 하든가 그게 오히려 낫다. 난 그래 얘기한 거야. 그 다음에 고졸 요것도 경력 고졸 공고 고졸 나오거든요. 그러면 안 돼. 방법이 또 있잖아요. 집에 엄마 아빠한테 가서 얘기하시라고. 집에 혹시나 놀고 있으면은 학사 전기과 학사 학점은행 해가지고 오라고. 그럼 내가 초급 만들어 드릴 테니까. 어? 집에 혹시 엄마 아빠 놀고 있으면은 나한테 오라고 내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현장에 직접 이제 적용하는 건데 우리 선배님들은 필요한데 학생들한테 크게 필요 없어. 경력을 보조감리하고 책임감리가 있는데 요거는 5년이 만점이고 요건 7년이 만점이야. 요걸 기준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 근데 이제 평가를 할 때 세 가지를 해요. 직렬, 참여, 설계감독. 이렇게 해가지고 10점, 10점, 5점. 요거는 없는 사람이 많아. 실제로 실기감독 안 한 사람 많거든. 요거는 반드시 점수를 따야 된다. 그게 요거는 5점, 5년 돼야 돼요. 근데 공무원, 공기업 이런 걸 100% 인정을 해줘요. 자기가 뭔 일을 했든지 관계없이 정기직렬이면은 그래서 좋은 거야. 지하철공사, 철도공사에 근무하는 게 좋은 거야. 기타는 참여기술, 그 프로젝트에 참여했을 때만 인정해 준다 이거야. 그게 다 뛸 수가 있도록 돼 있어요, 요즘은. 예, 그렇게 해야 된다. 단, 그런데 뭐가 좋냐? 초급은 있잖아요. 대학생 초급은 다 100점이야, 이거. 이거 만점, 3개 다 만점이야. 아무도 일 안 했잖아요, 초급인데. 그래서 만점을 줘. 그래서 PQ심사에 만점을 주기 때문에 특히 또 35세 이하는 청년 가점을 주는 데가 많아. 한전도 그렇고 철도공단도 그렇고 청년 가점을 또 줘요. 그래서 학생들 초급만 가져오면은 회사에서 무조건 채용하려고 그러지. 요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걸 모르잖아. 다른 학생들 그걸 모르는 거야. 그렇겠다. 우리 방에 우송대 나온 거 아닌 것 같아. 근데 이제 우리 방에 우송대 나온 친구 같이 있거든. 걔하고 얘도 전기 기사를 받아가지고 전기철도협회 3주 교육을 받아가지고 이제 1년 넘었어. 그리고 원래 이제 연봉 협상해가지고 얘는 다시 해주는데 걔하고 같이 근무했던 여직원이 다른 회사에 있다 우리 회사로 왔어. 그래가지고 왔는데 본사가 우리 안양에 있거든요. 안양에 근무하던데 현장에 자꾸 보내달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현장에 보내줬어. 수자원공사 일하는데 보내줬는데 왜 현장을 보내주나 이랬더니 현장에 가면 돈을 더 주거든. 아까 체재비도 주잖아요. 숙소를 제공해 주는 거야. 여러분들 마찬가지잖아. 있으면 방 얻는 게 제일 힘들잖아. 수도권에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여주인가 거기 현장에 갔는데 숙소를 딱 얻어주니까 내가 방을 안 넣어주잖아요. 우리 회사는 그 방에 숙소에 그 관리비까지 내줘. 회사마다 조금 틀려. 내준 데 있고 안 내준 데 있고 그래. 관리비까지 내줘. 그러니까 자기 돈 하나도 안 들고 살고 돈 벌고. 그래 현장에 간 거야. 현장에. 여직원이 현장에 간 거야. 요거는 내가 이제 내가 나름대로 판단해보니 요렇게 조금은 틀린데 요 정도는 받더라. 그보다 많이 주는 회사도 있고 적게 주는 회사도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퇴직금 포함일 수도 있고 안 된 회사도 있고 대체로 요 정도를 주더라. 괜찮잖아요, 그죠? 우리 회사는 여기서 300에서 한 500만 원 더 주고 있어요. 우리 회사는. 내가 소속돼 있는 회사는. 특급은 6천 한 2, 300 주고 많이 준 사람 6,200. 특급인 사람 보통 팀장급이고 팀장 한 사람 더 줘. 그다음 운행 안전관리자 있는 사람은 돈 100만 원 더 줘. 신호하고 전기 두 개 같이 있는 사람은 더 줘. 자격증이 같이 있는 게 아니고 실적이 같이 있어야 돼. 나는 실적이 같이 있거든. 전기도 있고 신호도 있고 통신도 있고 다 있거든. 운행 안전관리자 있거든. 그럼 많이 줄 수 있는 거거든. 이쪽 저쪽 쓸 수 있으니까. 우리 회사는 전기, 통신, 신호 다 하거든. 그렇게 자기가 이렇게 쓸 수 있도록 해놓으면 돼. 자격증 하나더라도 경력을 다 갖춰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네.
내가 이제 이거 학생들 위주해서 이걸 자료를 찾아보니까 대학생 희망 초봉이 작년도에 이거예요. 3,880만 원이더라고요. 희망! 나는 요 정도 받으면 되겠다. 그런데 실제로 대졸 초임은 3,500만 원 정도다. 이게 대기업이에요, 대부분. 예? 중소기업은 낮아요. 근데 전기철도는 아까 왜 3,600이를 요거보다 더 받는 데도 있고 덜 받는 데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별도고. 예, 조사를 딱 해보니 이렇더라고. 예? 근데 대졸자도 요렇게, 요렇게. 요거는. 그 다음에 이제요. 철도공사 초봉은 얼마냐? 3,400만 원이에요. 평균 봉급은 얼마나? 6,700만 원이에요. 17년 차. 17년 차에서 한 20년 차. 요즘은 거의 30대가 들어와요. 예전에는 24, 5세 들어왔는데 요즘은 보면 거의 30대가 들어와. 28, 9 이래가 들어와. 그러니까 이게 이래 받는데도 뭐요? 30대, 45, 40, 뭐 거의 50 다 돼가 이래 받는다고 보면 되는 거야. 근데 감리는 저는 한 5, 6년 되면 이래 받을 수 있어요. 아니, 요 정도는 못 받아도 한 6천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전기감리가 연봉 상승이 제가 계산해 본 성에 제일 빠르더라. 경력 5년이면 되고 기사 따고 고급 되잖아요. 기술사 자격 따면 7천만 원 이상 받아요. 우리 회사는 근무하면 현장에 투입하면 8천까지 줘요. 기술사 따면은. 기술사는 경력 5년이면 기술사 딸 수 있는 거예요. 물론 기술사가 조금 어렵긴 해. 초급 이거 쉽다. 요거만 된다. 산업기사도 5년 쌓으면 중급이 된다. 고급까지 8년이면 된다. 기술사. 그 다음에 응시 자격이 2년 있으면 된다. 근데 그래서 제가 이제 요 회사는 아까 모양으로 좀 복잡해. 전기가. 뭐 철도고 해야 되고 위에 또 산자부에 있는 거 기술인협회, 공사협회 뭐 이런 데 등록하고 이런데 그 다음 그것만 있는 게 아니요. 내가 얘기를 안 했는데 전기철도는 전력, 송변전, 전차선 세 가지로 또 분류해놔서 신호는 하나밖에 없어. 그걸 다 등록을 하려면은 개인이 좀 못해. 그래서 그걸 내가 대행해 주는 거야. 그 대행해 주면서 내가 5만 원 더 받아. 협회에서 받는 돈 플러스 교통비 정도 더 받는 거야. 그걸 해드리고, 그래서 자격증을 내가 딱 수첩을 만들어주면은 본인이 희망하면은 회사에다가 취업을 시켜주고, 근데 개인한테는 내가 1원도 안 받아. 취업시킬 때는 회사에서 수수료를 내가 받아. 그러니까 언제든지 내한테 오면은 소개를 해주고 방법을 알려주고 이러는 거야. 반드시 여러분들 친구들한테 가서 얘기를 하라고. 그래야지 뭐 길을 알 수 있잖아. 길을 몰라서 못 거야. 제가 얘기하면 좀 들을 거야. 내가 이제 다음 시간에 면접 요령 이런 데 할 거야.
학생들이 제일 안 듣는 말이 누구 말이냐? 부모 말이야. 그죠? 그 다음에 담임 교수 말이야. 담임 교수 말은 안 들어. 외부에서 온 말은 솔깃해. 잘 들려. 마찬가지거든. 그런데 제대로 조언해 주는 사람 누구냐? 부모야. 부모가 여러분들을 제일 잘 알거든. 담임 교수가 여러분들을 제일 잘 아는데 우리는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다른 데 가서 자꾸 조언을 구하려고 그러는 거야. 내 조사청에 있는 친구 하나는 얘가 공부는 뭐 크게 잘 못했는데 건양대학교에 갔어요. 근데 건양대학에 의대가 아니고 뭐 의대 약간 비슷한 게 있더라고. 뭐 물리치료 뭐 이런 거 같네. 그게 들어갔는데 계속 이제 여기서 대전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는데 보니까 3학년 때인가 그때 아침에 7시 돼가 나가더라는 거야. 그래 아빠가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이거는. 아 아침에 내가 가서 알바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뭐 알바 뭐 그 집 돈 많은 집인데 <laughs> 내가 그러면 아 이것도 자기도 이제 이거 사회생활도 배운 다음에 그래 가더라고. 그럼 뭐 가라 이러는데 딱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얘가 알바를 안 했어. 어디 갔나? 저 주임 교수, 담임 교수한테 가가지고 청소해주고 커피 타주고 그것만 했다더라고. 결과는 어떻게 됐나? 4학년 딱 되니까 야 영어는 좀 잘했어. 뭐 토익을 800 몇 점 맞아놨다 그러더라고. 한국 마사에서 추천이 온 거야. 교수한테 학생 하나 추천해달라고. 그럼 누굴 추천해 주겠어요? 얘를 추천해 준 거야. 그래 한국 마사에 들어간 거야. 건양대 나와가지고. 물론 이제 그때 정규직은 아니었어. 근데 계약을 몇 년간, 3년인가 뭐 계약직을 갔는데. 그래, 그 방법이 낫잖아요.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청소하러 철도청에 들어왔다가 본부장까지 역장까지 다 하는 사람이 몇이 있다고. 있어요. 내가 홍보실에 근무할 때 해양대학 해양경찰청에 가가지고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홍보 기법 이런 거에 대해서 강의를 했는데 해양경찰청이 송도에 있어. 요즘 잘 나가는 인천 송도에. 거기 가면 해양경찰청이 딱 있는데 가서 강의를 딱 했는데 그 경찰 딱 된 친구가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그 간부가 내보고 있더라. 이 친구가 말이야 해양경찰 전투경찰 출신이요 그러더라고. 근데 경찰에 순경이 됐더라고. 어떻게 됐냐고 얘기를 하더라고. 해양경찰에서도 이제 악대부를 운영한 거야. 악대부를 운영 딱 하다가 뭐 이 큰 거 있잖아요. 이거 나팔. 그거 이렇게 부는 친구가 퇴직을 해버린 거야. 근데 그거 부를 놈이 없는 거야. 근데 야가 마침 전투경찰 하는데 그걸 부르는 거야. 그래서 야, 니 여와. 임시로 채용을 한 거야.
순경으로 임시직으로 채용을 했다가 진짜 빈자리가 나올 때 채용을 할 때 야를 특채로 그냥 채용시켜줘 버리더라고. 방법이 많아요. 그 어디 가서 제대로 붙어 있어야 돼. 뭘 하든지 간에. 그리고 제대로 잘해야 돼. 열심히 잘해야 돼. 아, 저 친구 쓸만하구나 하고 돼야 돼. 아니면 뭐 특출나게 잘하는 게 있거나. 그래야 취업에 성공하는 거야. 예. 요거는 이제 내가 이제 돈을 옛날에 받았는데 지금은 안 받아요. 뭐 굳이 이거 안 받아도 되겠더라고. 그래서 내년까지는 무료로 하겠다. 원래 일반인은 10만 원 받고 내가 10년 관리해주고, 학생들은 10,000원만 받고 3년 관리해주려고 그랬는데 없이 이렇게 하고, 요즘 이제 카페 만드는 거 하고 이제 거기서 그걸 이제 요 뱅크 회원으로 이제 가입하려고 요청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오늘 핵심은 뭐냐? 내가 전기철도, 철도 신호가 최고 좋다. 요것만 따기만 하면은 로또다. 이렇게 얘기해요. 정 안 되면 졸업은 꼭 해라. 그래서 경력 1년을 채워라. 그러면 초급을 받는다. 예? 일반 기사를 따질 때는 3년의 경력이 요구된다. 요거는 바로 적용된다. 3년 경력 이거 쌓으려 그러면 연봉하면 이 정도 나와야 돼요. 그죠? 차라리 그러면 이걸 따면은 이걸 버는 거잖아요. 그죠? 3년 경력. 물론 뭐 그 안에 작은 금액을 받고 다니겠지. 처음에 들어가면은 그 최저임금 받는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협회에서 그런 교육도 해준다. 그리고 교육 3주 받으면은 초급을 주는데 교육비가 한 81만 원 정도 들어가요. 또 거기 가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빠지고. 전기철도 기술자가 내가 보니까 일반보다가 한 20, 30%는 페이를 더 받고 있더라. 희소성이 있어서 자격증만 있으면은 언제든지 취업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강의할 내용은, 여러분들 알려줄 내용은 요 정도로 다 했어요. 근데 혹시 궁금한 게나 또 문의할 거 있으면은 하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답변해 드릴게요. 책도 지금 두 권 남았네. 드려야 되네. 아, 요걸 내가 본 책은 이거네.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생각의 비밀. 응? 김성호 회장이 미국 가서 돈 벌었던 얘기예요. 책을 안 보면 안 돼. 항상 책을 좀 많이 읽어야 된다. 아, 우리 저 가운데 있는 여학생 하나 한 권 제가 드리고 공부를 잘해간 것 같아요. 예. 박수 치줘야 다 또 책 받고 싶은 사람 질문한 사람 이제 드려야지. 질문. 질문.
그 실기 볼 때 좀 연습 좀 이거 우송대한테 컨택 좀 하셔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고, 시험장도 옛날에 우송대 대전에서도 시험장을 굉장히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말씀 들어보고.
저는 뭐 학생들 주세요. <laughs>
뭐.